혹시 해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누구예요, 걔가?
요즘 SNS 굉장히 핫한 우리 지역 스타입니다.
여자분입니까?
아, 아니고요. 예, 요즘 축제장이나 행사장 가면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바로 광주 서구의 마스코트 해온입니다. 이 해온이의 활약상부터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아, 해온이 궁금합니다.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렇죠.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 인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아이들도 좋아하네요.
그렇죠?
저거요?
네, 바로 저 친구가 해온입니다.
오! 귀엽다, 귀여워.
우리 구 인기스타 해온입니다.
<laughs> 귀엽네요.
아, 너무 귀엽죠?
아, 저렇게 조형물도 있고.
아주 인기 스타예요.
사진 찍느라고 아주 그냥, 예. 연예인 못지 않습니다.
그쵸?
네.
해온이는 원래 풀 이름이 서해온이에요. 서구의 해오라기 그리고 따뜻한 온을 쓰는데요. 서구민을 향한 따뜻한 마음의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야, 뭐 행사장에서 뭐 단연 돋보입니다. 네.
네. 상도 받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아, 그래요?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해온이 너무 귀여워요.
혜원이야 너무 귀여워요.
다 아는구나.
네, 인기가 어마어마해요, 아주.
<laughs> 예. 서구의 마스코트 해온이 보고 계십니다.
해온이가 원래는 직책 없이 홍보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이었는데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올해 서구청 홍보부장으로 정식 임명돼서 지금 활동 중입니다.
우와.
바로 부장님이십니다.
홍보부장 서해온.
네. <laughs> 우리 서부장님.
오, 어디 콘테스트 또 나가나 봐요.
네, 일이 참 많아요.
예. 아이가 받을까 말까 고민하는데.
<laughs>
<laughs>
서구의 마스코트 해온이가 7080 추억의 가요에 맞춰서 생태 환경 사랑을 표현한 댄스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온이 퍼포먼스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야.
우!
아이고, 해온이 열일하네요.
춤도 잘 추나 봐요.
아, 환경을 지키자.
또 환경 지킴이로서.
네.
아, 세훈이 진짜 춤 잘 추네. 빠, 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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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정말 잘 춰요. 정말 잘 춰.
야. 아니, 보통 그 연예인이 나오면 저런 반응인데. <laughs> 해온이가 스타긴 스타네요.
그쵸.
서구의 해오리 회원들 여러분, 환경을 좀 깨끗이 하면서 잘 지킵시다.
그러니까요.
안 되죠.
자, 귀여운 해온이와 환경사랑도 함께했고요. 서구청 홍보도 예, 열심히 하는 해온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자, 그래서 이 서구의 마스코트인 해온이하고요. 또 서구 뉴미디어 팀의 강미숙 팀장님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해온이하고 날마다 지내고 있는 서구청에 근무하는 강미숙입니다.
네.
해온이입니다.
해온이 안녕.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
<laughs> 아니, 지역마다 이렇게 마스코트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귀여운 마스코트가 탄생하게 된 건가요?
네.
네, 해온이를 제작을 할 때 서구에 관련된 자료를 많이 찾았거든요.
네.
그래서 서구의 상징새인 해오리, 그리고 서구의 호수공원이 많이 있거든요. 풍암호수, 운천호수, 전평제가 있는데요.
네. 그쵸.
거기에서 사는 호수요정, 그리고 서창 지역에 예전부터 내려오는 그 도깨비 이야기가 있거든요. 여러 아이디어가 나왔는데 그중에서 주민들과 직원들의 투표와 공모를 거쳐가지고 지금 현재 이미지와 해온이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됐답니다.
네.
그래서 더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이미지와 이름에 의미가 상당히 많이 담겨 있는데 더불어서 뭐 상도 받았다면서요? 어떤 상을 받았나요?
네. <laughs> 열심히 해온이가 서구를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뭐 소개도 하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대한민국 인터넷 혁신대상 공공기관 유튜브 부분 대상을 받았어요.
이야.
예.
오.
그것뿐 아니라 지역 공공 캐릭터 대회인 우리 동네 캐릭터 대축제를 했거든요.
네.
거기에서 85개 캐릭터 중에서 당당히 본선에 진출해서
오. 네.
네.
4위부터 8위에 수여하는 특별상까지 받았답니다.
오. 아, 80개가 넘는 것 중에서 야,
아. 네.
네.
대단한 거네요,
네,
네.
그것도.
작년에는 47위로 예선에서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
전국에서 무려 8위 안에 들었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오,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 대한민국 인터넷 혁신 대상까지 무려 2관왕에 빛나는 또 우리 해온이의 수상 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해온이 말할 줄 알아요?
말할 줄 알아요, 우리 해온이?
몰라?
<laughs> 네.
<laughs> 대신 말해주세요.
네.
예.
네.
그래서 해온이가 저에게 수상 소감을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응원으로 투표해 주시고 전문가 심사에서도 저의 이야기와 활약상을 좋은 시선으로 들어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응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과 서구청 직원분들에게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laughs>
<laughs>
저는 그냥 서구와 서구 주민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주민 여러분을 만난 것밖에 한 일이 없는데 이렇게 과분한 상을 주셔서 더욱 열심히 서구를 홍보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네.
아,
<laughs>
예, 특히 우리 동네 캐릭터 대회에 참가하면서 전국 곳곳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다른 캐릭터들을 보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어요.
그랬구나.
네.
네.
예, 저도 열심히 서구를 위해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이 두 날개로 날아다녀야겠다는 생각까지 했다니까요.
<laughs> 아, 홍보부장, 광주 서구 홍보부장 서혜연.
라고 소감을 적어줬습니다. 예.
부장님의 말씀.
네.
<laughs>
네, 부장님 말씀, 예, 훈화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보니까 특별상 그 팻말에 보니까 상금도 좀 적혀 있던데.
네.
예. 근데 예, 상금을 아직 못 받아서 지금 좀 고민 중에 있긴 합니다.
상금으로는 뭐 하실 거예요? 네.
네.
하지만 해온이를 알리는 데 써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온이를 사랑해 주시는 주민분들에게 작은 뭐 굿즈나 아니면 이모티콘 같은 거를 만들어서 제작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욱 많은 주민들이 해온이를 알아봐 주시고 또 기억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진짜 앞에 보이는 이런 해온이 인형부터 다양한 굿즈들이 또 나오면 시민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 해온이가 올해 이 서구청 홍보부장으로 승진을 했잖아요.
네.
네.
이 초고속 승진에 직원들의 약간 질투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땠나요? 네.
네. 직원들이 이제 해온이가 열심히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많이 축하를 해주셨어요. 근데 이번에 상을 2개나 또 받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또 승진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네.
이야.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승진 사령장 받는 겁니까, 지금?
네. <laughs>
승진 임명장? 뭐 이런 거?
네. 그 예전에는 처음에는 직원분들이 해온이가 백로잖아요.
와. 네.
그래서
네.
네.
오리라고 생각하시기도 하시고 해온이를 막 해온이 뭐 해원이 막 이렇게 이름을 잘못 아시고 막 부르시기도 하셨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다들 정확하게 알아봐 주시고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네. 네.
예, 그리고 부서에서도 해온이 영상을 뭐 촬영하고 싶다 이렇게 요청도 많이 들어오고요.
네.
부서에서 자체적으로 홍보물을 제작을 할 때나 아니면 이번에 풍암호수 장미원에서 그 장미원 개장을 할 때 공원 녹지과에서 직접 LED 조형물을 만들어주고 싶다고 연락이 와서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 서구 곳곳에 가면 횡단보도 같은 경우에 안내선이 있거든요.
이야. 네.
거기
네.
네.
해온이 이미지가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더 이렇게 눈길이 가니까 더 주민들한테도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곳곳에서 우리 서구에 오시면 해온이를 보실 수 있고요. <laughs> 이게 모두 부서나 직원분들의 관심과 알아서 이렇게 사용해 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그 서구민들이 또 애정을 담아서 해온이 옷도 해줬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오.
해온이가 그 직원들 사이에서 요즘 말로 이템이거든요.
예. 네.
네.
이템이 이제 갖고 싶은 아이템인데요.
네.
네.
저희가 이제 홍보를 위해서 해온이 인형을 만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봉제 인형이 옷을 실은 안 입혀서 더 귀엽게 만들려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한 개씩 배포하다 보니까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주고 싶었나 봐요.
네.
그래서 해온이 옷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지도 않게 어떤 해온이가 멋진지 이렇게 겨루기까지 했답니다.
음. 네, 아유, 그렇군요.
네.
그 서혜연 우리 홍보부장님께서는 그러면 주로 이제 요즘에는 어떤 데에다 이제 주력을 하고 계신지.
예. <laughs> 해온이가 SNS에서만 활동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십니다.
네. 네.
예, 해온이가 주민들하고 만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구청에서 하는 행사나 아니면 동에서 하는 행사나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주민들을 만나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
<laughs> 예, 저렇게 호수에도 가서 짓고.
오늘도 화정 3동에서 마을총회가
네.
네.
있었거든요.
네.
거기 들렸다가 오는
거기 다녀오셨나요?
<laughs> 총회도 갔다가.
중입니다. <laughs> 네.
아, 네. 아니, 해온이가 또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라고 들었어요. SNS 활동을 활발히 해서 그렇다고 들었는데 주로 온라인상에서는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나요?
네. 처음에 해온이가 탄생을 할 때에는 그냥 SNS상에서 카드 뉴스나 뭐 포스터 같은 제작 이미지로만 활용됐거든요.
네.
근데 올해 그 대세인 그 너 채널 있잖아요.
네.
네.
예, 미디어 채널 2개를 오픈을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해온이가 직접 살아 움직이는 SNS 활동을 하게 됐답니다. 예, 그래서 해온이 이 인형 타라고 그리고 그 작은 봉제 인형 이게 그 서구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우리 서구 모습을 담은 영상을 촬영하기도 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서구청 부서를 소개하는 너네 하는 일은 뭐냐라는 저희가 시리즈물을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의 B급 감성을 담아서 재미있게 부서 소개하는 영상도 촬영하고 그랬답니다.
네.
네.
아, 뭐 부럽습니다.
네.
네.
저희 스튜디오에 지금 이거 핑크피쉬 지금 캐릭터 있거든요.
그쵸. 네.
아, 예.
해온이가 좀 데리고 다니면서 좀 같이 홍보 좀 해주면 안 됩니까?
같이 홍보 좀.
아, 좀 좋은 생각이라고 입니다. <laughs>
쟤네들도 좀 뜰 때가 좀 됐거든요.
예.
지금 만든 지 꽤 됐거든요.
네. 그럼 서로 같이.
네.
서로 좀 이렇게 상부상조하고,
<laughs> 네.
상부상조하면서.
예, 혼자만 뜨지 마시고요.
네.
예. <laughs> 그 시민들 반응이 어떤지 구체적인 반응도 좀 듣고 싶네요.
네.
네.
요즘에 해온이 인기가 진짜 하늘을 찌릅니다.
네.
이번에 영산강 서창들녘 억새 축제에서 해온이가 여러 모습을 보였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해온이 덕에 더 즐거웠다고 칭찬도 받았어요. 예. 그리고 이번에 우리 동네 캐릭터 대회를 부산 벡스코에서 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서 퍼레이드를 하려고 이런 캐릭터들이 줄을 서 있는데
네.
네.
해온이에게만 유독 아이들이 줄지어서 사진 찍자고 이렇게 줄 서 있는 바람에 좀 마음도 뿌듯하고 그랬어요.
와. 이야. 네.
아마 해온이도 되게 즐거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진짜 너무 귀여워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이렇게 해온이가 인기를 끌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이 마스코트를 제작하고 또 다양하게 활용할 생각을 하셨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예. 저희가 뉴미디어 팀이 이렇게 신설될 시점에 되게 운영이 바닥권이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구독자를 확보하고 또 어떻게 소통을 할 것인지 고민을 참 많이 했거든요.
네.
예, 그 와중에 캐릭터를 이용하면 우리 정말 딱딱한 행정청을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캐릭터 특성상 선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돈이 그때 꼭 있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적은 예산으로 저희가 발로 뛰면서 그런 캐릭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광주권 최초로 SNS 캐릭터 해온이가 탄생해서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네. 네.
네.
자, 앞으로 이제 뭐 서구청뿐만이 아니라 뭐 광주를 위해서 여러 가지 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광주 서구청 SNS를 통해서 시민들과 진정한 의미를 담아서 이제 만나고 싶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그 해온이가 어떤 역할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신지.
네.
예.
예, 우선 주민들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많이 주민들과 만나려고 해요.
네네.
예, 그리고 서구를 또 홍보하는 굿즈를
네. 네네.
해온이를 활용해서 많이 제작하려고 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온이가 많이 알려져서 우리 지역 소상공인들이 이 캐릭터를 저희가 무료로 배포해서 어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예.
자, 네, 끝으로 우리 가져오신 피켓도 있는데 피켓 한번 보여주시면서 마무리 인사하실까요?
아, 예, 그럴까요? 네. 아, 네.
예. 자.
아, 저희 해온이가 열심히 전국으로 날아다닐 수 있도록 지금처럼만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지역의 이제 서구청의 마스코트인데 이제 마스코트 하나 또 캐릭터 하나가 이렇게 홍보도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할 수 있고 또 사람들과 친근하게 갈 수 있다는 것을 좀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